오뎅 볶아서 먹어보겠습니다. 기름 넣고.
당근부터.
응.
됐어. 다 넣어, 다 넣어. 기름 조금 더 넣어야지. 조금, 조금만 더 넣어. 됐어. 아, 많이 했어. 이렇게.
응.
응. 다 됐지.
응. 오뎅 볶음 다 됐습니다.
저는 원래
배추국을 끓이겠습니다. 배추 시래기국인가?
꿀물로 하는 거야.
응.
딱 맛있구나.
응.
저 장 좀 줘요. 장 조금만 풀면 돼. 요만치만.
응.
왜냐면 저 양념에 장이 있으니까. 응?
응.
또 물론 육수를 낼 필요가 없거든.
응. 잠깐 끓여야 되나?
안 끓여도 돼. 같이 넣어야 돼.
같이?
이, 이거 묻혀놨어요. 묻혀놨다고.
배추 삶은 거.
응, 응. 전번에 우리 김장할 때 삶은 거야.
응.
딱 맞아.
응.
응? 딱 맞죠?
응.
뭐라고.
응.
맛있게 잘 끓는다.
요 마늘 좀 넣어요. 씩씩해서 이제 간을 봐요.
응. 밋밋한데?
싱거워요.
응.
그럼 소금 조금 넣으면 되니까.
소금 좀 넣어야겠다.
예, 소금 조금 넣어줄게요.
응.
예.
응.
가만있어요.
응. 응, 됐다.
됐어요.
응.
이게 장국이니까.
한번 끓여야 되나?
그렇죠. 한번 끓여야죠.
응.
예.
배추국 다 됐습니다.
음.
맛있게 잘 됐네요.
음. 국물이 다행히 한강이 아니야.
국물이 한강이 아니야.
<laughs> 맨날 한강을 하더니.
응.
응, 됐어. 다 했어.
봄동 비빔밥을 해서 먹을 거거든요.
소금.
응. 됐다, 됐어. 짜다 또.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응. 소금.
응.
응. 넣어. 까나리. 액젓. 응. 조금.
조금.
됐지?
됐어.
버무려. 다 잘랐으니까, 이렇게.
버무려야 돼.
요렇게, 이렇게 살살 버무려, 이렇게.
응.
숨, 요렇게 살살. 응?
응.
마늘. 파 넣고.
파 남겨야겠다. 다 넣을까?
조금씩.
파 다 넣을까? 남길까?
잠깐. 파는 그만 넣어도 돼. 남아.
잠깐, 요거 넣고 버무려. 다 넣고. 다 넣고 버무려.
그래. 아니, 감자 조금 한번 버무리고. 숨 좀 죽이게. 응?
숨 죽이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 조금 죽이게. 숨 조금 죽이게. 응? 설탕 넣었어요.
참기름 넣고.
참기름 없네. 깨소금 넣어봐.
설탕 넣고. 응.
먹어.
응. 딱 올려가지고 봄동 비빔밥.
봄동. 맛있겠다. 됐네. 요 정도면 딱 됐는데.
응, 응, 응.
그죠?
딱 이렇게 해서 봄동 비빔밥이요.
응.
맛있겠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부입니다.
오늘은요, 봄동이 맛있게 보여갖고요. 봄동 비빔밥 준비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전분에 우리 배추 <laughs> 이거 삶아놓은 거, 이거 막장국 끓였어요. 장국. 예. 그리고 오뎅 볶고 이래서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음. 음. 봄동 비빔밥.
봄동 비빔밥을 먹어봅시다. 봄동이 살았네.
음. 음. 음.
어때요?
오, 맛 좋은데.
맛 좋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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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음.
봄동 맛있네.
맛있어.
어,
음.
싱싱한 게.
음.
음.
배추국 이거 잘 삶아줘갖고
음.
부드럽네. 음, 봄동 깨끗하고 좋네.
음.
봄에 먹어도 맛있다고 그래서 봄동이지.
봄동?
응. 봄에 먹었어 봄동이라나.
배추 봄에
응.
배추 뽑고 나서 올라오잖아.
응. 그래서 봄동.
응.
그럼 우리 밭에도 올라오겠네.
안 올라오지. 뽑아가지고. 아예 다 뽑아버렸잖아, 배추를. 그러니까 안 올라오지. 없지, 배추가. 음.
응, 자기가 배추 뽑고 나면 올라온다 그래. 그러니까 배추를 안 뽑아야 올라오네.
음.
응.
안 뽑아야죠.
음. 그렇지 안 뽑아 놔뒀다가
칼로,
눈에.
배추를 칼로 자르잖아. 안 뽑고. 칼 자르면은 뿌리가 남아있잖아. 그거는 이제 크는 거야.
아,
큰, 큰 거라고.
음. 난 옥수수 사요.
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 내가 생각할 때는 그래.
내가 생각할 때는 잔잔한 배추를 김장할 때 안 뽑아. 안 뽑아갖고 놔뒀다가 눈에 있잖아.
음.
그 배추가
음, 소리 맞고.
서리 맞고 다 죽잖아.
음.
그러니까 그때 그쪽에서 이제 날이 따끈하라 하면은 음력 설치고 나면은 거기서 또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음. 음. 음.
응?
그럴 수 있겠네.
응.
자기 말이 맞는 것 같다.
모르지 마. 생각. 배추가 맛있다 이거.
음.
이것도 자기야 봄동 못지않게 맛있다 이게.
배추.
응. 배추가 맛있다.
음.
음. 음. 음. 배추 이런 게 영양가가 많아. 음. 이렇게 싱싱하게 먹으니까 맛이 좋다.
음.
장이 너무 많은가 보다. 남겨야겠다. 음.
밥 욕심이 많아가지고.
밥 욕심 많아갖고 너무 많다.
음. 잘 먹었다.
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